안녕하세요. 경매하는 복덕방입니다. 어, 오늘은 오금역 인근에 있는 다세대 빌라 물건 소개해 드릴 건데요. 해당 물건은 가락 이 지역 주택조합 어, 소유의 물건입니다. 어, 물건 소개해드리면서요. 그 설립인가가, 조합 설립인가가 취소된 가락 일, 이 지역주택조합도 한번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사건번호 이천이십삼 타경 오사사일육 송파구 가락동에 위치하고 있는 물건 종별 다세대입니다. 대지권은 삼십사 점 오육 제곱미터 십 점 사오 평, 건물의 면적은 육십 점 이사 제곱미터 십팔 점 이이 평입니다. 감정가 삼억 구천백만 원, 일 회 유찰되었습니다. 삼억 천이백팔십만 원, 팔월 십이일 날 입찰 예정입니다. 권리관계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천십구 년 칠월 사일 삼억 천이백만 원이 말소 기준 권리고요. 현재 주거임차인 있으나 보증금 일억 원 최우선 변제 대상 대항력 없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. 네, 물건의 위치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희 물건은 여기에 있습니다. 더블역세권 오금역 그리고 삼 호선 경찰병원역 사이에 있습니다. 이 주변 지역 보시게 되면 전형적인 아주 조용한 주거지역입니다. 네, 저희 물건이 속해 있는 이 지역이 가락 일, 이 지역주택조합 사업지였습니다. 네, 올해 이월 달에 가락 일, 이 지역 주택조합 이제 부정한 설립으로 인해서 인가가 취소됐다고 지금 되어 있고요. 어, 원래는 이제 서희 스타일스 아파트가 이제 들어선다고 광고가 되어 있으나 지금, 어, 송파구청이 직권으로 가락 일, 이, 이 지역 주택조합을 취소했다고 지금, 어, 언론에 보도된 바가 있습니다. 가락 일 지역, 어, 보시게 되면 어, 주택, 구청장은 주택조합 또는 그 구성원이 거짓이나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설립인가를 받은 경우에는 주택조합의 설립인가를 취소하고 있다는 규정에 따라 설립인가를 취소했다고 지금 되어 있고요. 가락 이 지역주택조합도 동일한 사유로 취소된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. 오늘 경매 나온 물건의, 어, 사용 승인일은 이천구 년입니다. 어, 내부 상태 굉장히 깔끔했고요. 그리고 이제 내부 사진이 있는데 이제, 이제 거실 겸 주방인 것 같습니다. 내부 구조 보시게 되면 방 세 개, 어, 거실 겸 주방, 그리고 다용도실, 화장실 겸 욕실 하나, 발코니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
네, 오늘 소개해드리는 다세대 빌라, 어, 속해 있는 가락 일, 이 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회 위치가 실거주하시기에는 굉장히 조용한 주거지역입니다. 어, 해당, 어, 지역에 관심이 있으시면 앞으로 지역주택조합 물건이 이제 경매 물건으로 계속 나올 거기 때문에 개별 입지 보시고 차례차례 입찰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즘에 좀 이게 경매 시장이 과열이 돼서 점점 낙찰가율이 올라가는 점 그것도 감안하셔서 입찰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네, 해당 매물의 입찰 명도 문의는 공일공 이이칠삼 오공팔팔로 언제나 연락주세요. 저는 경매하는 복덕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